라임이 올라와 있거든요. 국물에 약간의 산미, 이게 킥이 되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고수를 못 먹지 않습니다. 고수 올인하겠습니다. 저희 치과 오셨던 환자분이 살쪘다고 뭐라고 해가지고.
오늘은 어디로 식사를 가실까요?
어, 오늘은 시흥에서 맛보기 힘들었던 음식점이 치과 근처에 생겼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대중적인 음식이 아니어가지고 시흥에는 체인 정도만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전문점이 하나 생겼대요. 한번 정도 가봐야 되지 않을까 책임감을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여기는 이제 저희 치과 맞은편 건물이죠. 같은 상가인데 맞은편 동에다가 스튜디오를 차려놓고 유튜브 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저희 치과가 보이죠? 저희 치과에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삼미시장 앞쪽으로 지나가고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이제 뭐 치과도 많고 뭐 병원들이 많죠. 유동인구가 있는 위치입니다. 저는 저희 치과가 있는 자리가 사람이 많이 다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 사람도 다 여기 있더라고요. 자리 잡을 때 신중해야 된다라는 교훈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미시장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다녀요. 그래서 점심때 여기 와서 떡볶이 한 접시 사 먹고 다니기도 합니다. 호떡도 팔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여기도 한번 소개해 드리는 걸로 할게요. 여기 분은 보시면은 한적한 동네 같은데 왼쪽에 보면은 새로 지은 건물이 하나가 있습니다. 옆에 비닐하우스도 있는데 여기는 농작물을 직접 키우셔가지고 한다고 해요. 뒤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주차장이 널찍하게 있습니다. 이 정도 주차 공간이면은 혜자스러운 공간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토끼 타코인데 따님이 토끼가 좋다고 해가지고 토끼 타코라고 지으셨다고 해요. 뉴진스도 그렇고 이제 뭐 토끼 이렇게 내세우는 <laughs> 데가 좀 있네요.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가게 옆에 있는 실외 공간에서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원래 실내 공간도 굉장히 괜찮은 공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내 공간에서 촬영할 일은 앞으로 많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실외 자리를 선택해서 찍고 있습니다. 멕시코 음식은 자기들이 좋아하는 주 재료를 또띠아라고 하죠. 밀가루나 옥수수를 성분으로 해가지고 반죽을 한 빵 같은 거에다가 어떻게 조합해서 먹느냐에 따라서 메뉴가 바뀌는 것 같은데요. 또띠아에다가 원하는 재료를 올려가지고 접어서 먹는 음식이 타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유명한 게 퀘사디아라고 있습니다. 퀘사디아는 타코보다는 좀 더 큰 또띠아에다가 재료를 넣어놓고 반으로 접은 다음에 오븐에 구우면 퀘사디아가 된다라고 해요. 세 번째는 오늘 제가 주문하지는 않았는데 브리또라는 게 있습니다. 맥도날드에도 보면은 치킨랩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또띠아에다가 말아서 먹을 수 있는 게 브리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그걸 마른 상태에서 또 소스를 얹고서 오븐에 구운 엔칠라다라는 음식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소고기 타코나 퀘사디아를 하다 보니까 소고기 육수를 가지고 라면을 끓이는 메뉴도 하나를 했다라고 합니다. 비리아 라면입니다. 이거는 아직 안 먹어봤는데 사장님께서 굉장히 추천하는 메뉴라고 하더라고요. 멕시코 음식과 라면을 섞는다. 잠깐만 빗나가도 끔찍한 혼종이 될 것 같은데 궁금해가지고 같이 시켜봤습니다. 먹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라면이 불 것 같으니까 라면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일단은 라면에 이게 지금 보니까 적 양파가 썰어져 있고요. 푹 끓인 소고기 있고, 그리고 여기 라임이 올라와 있거든요. 국물 요리에 이렇게 산미를 더한다. 태국의 똠양꿍 느낌 나죠? 뿌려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면에 멕시코식의 어떤 터치가 들어갔다 생각이 들고요. 고기 국물을 했기 때문에 좀 더 깊은 맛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임이 들어가면서 국물에 약간의 산미, 이게 킥이 되는 거거든요. 멕시코 음식을 처음 입문하시는 사람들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아, 도저히 나는 이 멕시코 음식 못 먹겠다 하면 이거 시켜주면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음식은 타코죠. 타코가 이제 종류가 세 가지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돼지고기, 소고기, 치킨 다 먹어본 입장에서 돼지고기 타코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소고기는 오랫동안 삶는 방식을 한다고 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돼지고기처럼 텍스처가 살아있는 음식이 더 맛있다라고 느꼈습니다. 두 번째로 닭고기는 개인의 선호도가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멕시칸 음식을 먹을 때는 자극적이고 쏘는 특색 있는 맛을 기대를 하게 되는데 닭고기는 그런 기대치가 높은 저한테는 밋밋하게 느껴지는 느낌도 있었거든요. 참고로 여기 타코에 쓰는 또띠아 같은 경우는 다른 또띠아랑은 다르게 눈으로 봐도 거칠거칠한 느낌이 있습니다. 옥수수의 함량을 높인 멕시코 전통의 또띠아의 질감을 살리려고 하셨다고 하고, 심지어 품종도 한국의 옥수수가 아니라 멕시코의 옥수수를 들여다가 직접 재배해서 뭐 만들었다라고 설명을 들었습니다. 고수는 호불호가 있는 식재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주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는 이제 고수를 못 먹지 않습니다. 고수 올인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치과 오셨던 환자분이 저보고 개원 초 때는 안 그랬는데 살쪘다고 뭐라 그래가지고 그거 생각하면 입맛이 떨어지는데 입맛이 떨어지는데 직원이 저 먹으라고 포장했을 때도 제가 타코를 먹었는데 확실히 포장해서 가면은 타코의 바삭바삭한 질감이 많이 죽거든요. 타코는 가능하면 와서 드시는 게 차이가 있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소고기 치킨 먹었는데 나름의 개성도 있고 맛도 있기는 한데 역시 이 집은 돼지고기 타코가 제 입맛에는 맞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퀘사디아죠. 예전에 이제 베니건스 좋아하셨던 분들은 다 아는 메뉴일 거예요. 저도 이제 예전에 패밀리 레스토랑이 한참 유행했던 때 티지아이도 있고 빕스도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때 베니건스를 제일 좋아했습니다. 그때도 퀘사디아나 화이타 그런 메뉴들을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환자분들 중에서 평양냉면 영상 보시고 저한테 평양냉면 맛집을 소개해 주시기도 하거든요. 댓글로 갈만한 데 있으면 저한테 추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채널을 보고서 하나를 얻어갔으면 give and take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타코 같은 경우는 옥수수를 메인으로 한 또띠아를 썼고요. 여기는 이제 밀을 주성분으로 한 또띠아를 썼다라고 하거든요. 거친 느낌보다는 부드러운 느낌. 삼겹살을 구워 먹는 걸 좋아한다, 이쪽이 맞을 것 같고, 수육으로 삶아 먹는 거? 그럼 이쪽이 또 나을 수도 있겠다. 우열 관계가 아니라 선호도의 차이니까. 마지막으로 엔칠라다인데, 제가 예전에 멕시코 음식 체인에서 먹던 거랑 조금 모양이 다르기는 합니다. 거기서는 밑에 밥 같은 걸 깔고 크림 스프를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는 토마토 소스를 이제 많이 부어가지고 맛을 살리려고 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스타 면 반죽을 해가지고 그 위에다가 고기나 토마토 소스 올려가지고 오븐에 구워 나온 게 라자냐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기는 합니다. 토마토 소스의 파스타, 라자냐 좋아하시는 분들은 도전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네 가지 음식을 시켜서 다 먹어봤기는 했는데요. 제가 만약에 혼자 온다라고 하면은 돼지고기 타코랑 라면을 시켜서 먹을 것 같기는 합니다. 두 명이 온다라고 하면은 퀘사디아, 엔칠라다 번갈아 가면서 시켜 먹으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가게도 예쁘고요. 사장님의 애정 같은 게 많이 담겨져 있는 가게라는 느낌을 저는 받기는 했거든요. 메뉴 구성도 그렇다라고 느꼈고요. 그리고 이제 멕시코 음식이 대중화가 된 음식이 아니다 보니까 시흥에 직장 생활하고 있는 입장에서 타코를 먹으려면 서울까지 나가야 되거나 하는 상황인데, 시흥에 타코집이 생겼다라는 것만으로도 시흥의 음식 문화의 스펙트럼을 넓힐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처에서 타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여기서 타코 한 접시 드시고 저희 치과 저희 오셔가지고 스케일링도 받고 하면 얼마나 좋아요. 네. 개인적으로는 조금 개선됐으면 하는 것도 하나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멕시코 음식 자체가 손에 이렇게 묻혀가면서 먹는 음식이잖아요. 아쉬운 게 물티슈가 개별 포장된 물티슈가 아니라 뽑아서 쓰는 물티슈가 있는데, 손에 묻었는데 가가지고 그 뚜껑을 열어가지고 빼기가 조금 불편한 감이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더 만족도가 좋은 업장이 되지 않을까. 오늘도 들어오면서 놀란 게, 제가 처음 왔을 때는 손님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두 번째, 세 번째 올 때는 점점 손님들이 한 테이블, 두 테이블 차더라고요. 점점 손님들이 많아질 것 같으니까 조금 여유 있을 때 그래도 한 번 정도 즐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습니다.